에이.
이게
어머,
됐다. 됐다, 됐다. 된 거지.
네. 좀 알람이
됐어요?
그러면 이거를 여기가 지금 1000명 동시 시청자 수 이렇게 뜨거든요.
좀 내려도 돼. 좀 내려도 돼.
아니면
거기.
시청자 수.
채팅 복원해?
아니요, 채팅 복원은 여기가 채팅이 뜨면 나는 거서 이렇게.
거기다는 채팅이 안 보이죠?
아, 그래. 그러면
거기를 켜 그냥 채팅 복원. 이걸로 보는 건 되지. 됐어, 이걸로 보죠.
그냥 이렇게.
아, 이렇게 하면 내가
한 7초 정도 평범하게 차이 나는 것 같아요.
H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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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 어우, 추워.
담요 갖다 줘도 돼?
필요하시면 말씀해주세요.
성수 있으신 분
여기 있어요. 제가 여기다 놨어요.
다들 여기 일렬로 한번 서주시겠어요?
아, 여기.
이거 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잘 들리세요? 잘 들리세요? 안녕하세요. 제 얘기 잘 들리나요? 어우, 야외에서 두 번 못하겠다, 진짜. 어우. 추워, 추워, 추워. 안녕하세요. 페퍼부장님, 안녕하세요. 잘 들려요? 네, 야외예요, 야외. 저희가 할로윈 축제가 내일부터 할로윈이어서 저희 우쭈쭈에서 지금 열심히 준비 중에 있습니다. 다들 고생이 많으세요. 네. 우리 다 등장하시네. 우리 <laughs> 인사 한 번씩 하고 가세요. <laughs> 여러분, 인사 한 번씩 하고 가세요. 여기 와서 인사 한 번씩 하고 가세요. 네. 도미닉, 사이먼 도미닉.
사이먼.
<laughs> 네. 네, 지금 우리 열심히 준비 중입니다. 야, 씨, 밥을 사주고 밥을 먹으라 그래.
배달이라도 좀 시켜주든가. 춥다 추워. 아. 이 시간에 웬일로 들어왔대?
이런 게
끊겼어요. 왜 끊겼지?
이 안에서는 아무것도 건드린
갑자기 끊겼어.
어때요?
끊기죠? 끊겼어요? 혹시? 보호자님들? 안에 한번 뭐 확인해 볼래요?
저 꼬였어요.
앞에서 보면은 되게 큰 벨트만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네.
네.
아씨, 여기 중간이 왜 날라가?
혹시 보호자님들 끊기나요? 얘기 좀 한번만 해주세요. 이게 지금 계속 끊기는 것 같은데.
한번 풀었다가
데이터가 갑자기 사라졌어요.
얘도 빨개졌어요.
어허.
밑에서부터 갈까요?
네.
어?
최대한 좀 많이. 좀 살짝 이 정도?
다시 들어왔는데 되시나요?
얘가 그러면은 겉만 풀려가지고.
되시나요?
아, 안 돼요, 아직도?
잠깐만.
네, 타이트하게 가운데 한 맨 아래 줄
타이트하게 갈게요. 네.
그래, 갑자기 끊기지 왜? 어허. 갑자기
조금 타이트하게 갈.
아, 끊겨.
네네. Oh my god. 네.
데이터가 왜 자꾸 끊기지?
인터넷상은 문제가 없네요.
하고 여기 뒤에서 이제 모자로
어? 됐. 어쩔 수 없다.
이게 괜찮아. 어려운 나왔을 때
야, 이거 끊겨.
끊겨요?
어.
저녁 아직 아직까지 없긴 하거든요.
야, 왠지 내려가야 될 것 같아. 끊겨, 끊겨.
어머. 이걸 가져왔는데.
그래, 끊기네, 끊기네. 야, 머리 쓰면 안 돼.
<laughs>
끊겨, 끊겨, 끊겨.
이건 조명이다.
아, 어떡하지?
야, 내려가자. 안 돼. 어쩔 수 없어.
너무 잘 됐다.
잽싸게 내려가야겠다.
이거 다 해놨는데, 아.
아, 이거 내일 쓰는 거.
이거 얘도 같이 내려갈까요?
아니, 이게 끊겨요.
<laughs>
아, 씨.
이런.
끊겨요, 끊겨.
많이 끊기네요. 갑자기. 확.
예.
이게 많이 들어오시니까
아예 접속 종료를 했다가 들어가면 되잖아요.
새로 한 건데 끊겨.
끊기네요.